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편의 공연을 보셨죠? 굉장히 몰입하시고 진지하게 집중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좀 울컥한 마음도 좀 들었습니다. 원래 예정하신 분들이 오시기로 하신 분들이 다 오셨으면 아마 이 관객석이 다 차고도 넘쳤을 텐데 참 저희들을 너무나도 많이 도와주시는 대통령님 덕분에 오늘 이렇게 또 저희가 또 쏙닥하게 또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1등 아이를 만드는 1등 코칭맘의 입시 매니지먼트고요. 그 안내문에 보면은 국영수 학습법에 대해서 그 안내문이 나갔을 텐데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그 자세한 이야기는 우리가 2부 톡톡 콘서트에서 학생들을 통해서 저희가 경험을 통해서 학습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로 하고, 저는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20분 정도 주어졌기 때문에 고등학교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머님들이 많이 갈등을 겪고 혼란을 겪으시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사진보다 실물이 낫다는 얘기를 훨씬 많이 듣습니다. <laughs> 지금 현재 고등학교 3학년, 예비 고등학교 1학년이죠. 예비 고등학교 1학년이 대학을 가는 수능을 보는 2018년도에는 우리 아이들 숫자가 59만 5,627명으로 지금 현재 집계가 돼 있고요. 이 중에서 9만 명 정도가 이제 대입시를 안 보고 재수생이 한 10만 명이 포함이 되면 한 60만 명 정도의 아이들이 이제 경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비 고등학교 1학년이나 예비 중학교 3학년 자녀를 두신 부모님께서는 전국의 60만 명 중에서 우리 아이가 과연 어느 위치에 차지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본인이 원하는 진학을 또 대학을 갈 수 있는지 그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죠. 지금 예비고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그 60만 명의 아이들이 시험을 보는 2018년도에는 우리 고등학생 아이들한테 너 어느 대학 가고 싶니? 그러면 진로 진학과 상관없이 첫 번째로 나오는 말들이 인서울이요 라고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인서울 8대요, 스카이요, 인서울 15대 대학까지는 가고 싶어요. 무조건 서울 안에 발을 딛고 싶어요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아이들의 꿈입니다. 그런데 인서울에 가려면 지금 현재 부산에 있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적을 유지를 해야 갈 수 있을까? 그 집계를 해봤을 때 서울대 아이들은 0.55%, 1등급이 4%임을 감안했을 때 0.55라는 숫자는 아주 굉장히 초멀티급 숫자라고 할 수가 있고요. 맨 마지막에 보면 인서울 15대 대학을 보면 7.99%입니다. 7.99%이면 2등급이 9%까지이다 보니까 1.6등급, 1.5등급, 고등학교 1, 2, 3학년 평균 1.6등급 정도는 받아줘야 본인이 원하는 인서울 15대 대학까지 갈 수 있다라고 큰 아웃라인을 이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1.5등급 안에 들으면 우리 아이는 무조건 어디 대학 갈 수 있어 그런 건 아니고 특목이 있고 또 일반 고등학교가 있고 또 전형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그 정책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일반적인 숫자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2015년도 수시로 뽑은 아이들이 24만 1,000명, 전체 응시원의 64% 아이들이 수시로 갔고요. 이번에 이제 수능으로 정시를 모집해서 갈 아이들이 36% 아이들이 이번에 이제 대학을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어머님들이 제가 설명회를 이렇게 하다 보면 수시 비율이 높아지면 아, 내신 성적만 좋으면 좋은 대학 갈 수 있겠네요라고 이렇게 막연히 말씀들 하시거든요. 그럼 우리 아이들 특목고 가는 것보다 일반 고등학교 가서 내신 성적 관리 잘해서 1.5% 열심히 해서 2% 안에 들으면 2등급 안에 들으면 본인이 원하는 대학 갈 수 있겠다 하는데, 수시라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학생부로 내신 100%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학생부 종합이라고 지금 대학에서 점점 포션을 넓히고 있는 이 전형이 학생부 종합인데, 이 학생부 종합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이 종합에는 내신 성적 플러스 비교과 영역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교과가 뭘까라는 걸 풀어놓기 시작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1차 루트 설명회에서는 비교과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었고요. 오늘 상위권 대학으로 갈수록 수시로 뽑는 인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점점 높아지고 있고, 서울대에서는 내년, 내후년 2년 안에 80%에 넘는 아이들을 수시로 뽑겠다고 그렇게 계속 정책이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갑자기 뭐 대권이 바뀌면, 대통령이 바뀌면 교육정책도 바뀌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벌써 이미 노무현 대통령 때 이 초안이 나와서 노무현 대통령 때 입학사정관으로 뽑는 아이들이 15%로 나왔었고요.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굉장히 강력하게 정부에서 주장을 해서 35%, 40%까지 나왔었고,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는 지금 75%, 80%로 가고 있고, 이 전형 자체가 선진 입학 전형이기 때문에 이 흐름은 이미 큰 흐름은 바꿀 수가 없는 거고, 우리도 그 흐름의 물살을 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수시로 학생부 전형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뽑았다가 뭐 대통령 바뀌면 아니면 내년에 갑자기 수능으로 정시로 아이들 또 갑자기 우수한 아이들 다 뽑는 거 아니냐, 그럼 우리 아이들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될 건가 라고 고민을 하실 텐데, 이 흐름이라는 거는 갑자기 1, 2년 사이에 온 게 아니고 이미 한참 전부터 준비돼서 왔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고교 선택을 하는데 고등학교 대학 입학에 대입의 시작은 고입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러면 고등학교를 과연 어느 고등학교를 선택을 해야 우리 아이가 정말 좋은 출발선 안에 섰을까라고 봤을 때, 그러면 지금 아까 수시로 봤을 때 수시 비중이 높아지면 일반계 고등학교 가는 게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아, 특목으로 가면 비교과를 학교에서 정책적으로 준비를 해주니까 훨씬 더 좋다는데 그럼 과연 어디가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실 텐데, 그러면 어머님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우리 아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수학 공부 열심히 해서 과학고등학교를 가려고 그래요. 외고를 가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아이는 중학교 3년 내내 학교 공부 열심히 진도 열심히 따라가서 성적 좋은데 왜 과고나 외고를 가려면 뭐 고등학교 2학년 과정까지 끝내야 된다고 그러죠? 고등학교도 어차피 다 수업이 있고 수업 열심히 지금 하듯이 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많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 차이가 왜냐면 이 교과 기본적인 교과 편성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는 국어, 수학, 영어가 총 시수가 88시간, 주 88시간으로 편성이 돼 있어요. 이 국어, 수학, 영어라는 건 이제 기본 교과고요. 이 기본 교과, 고등학교에서 국어, 영어, 수학의 기본 교과라는 거는 수능 대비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 고등학교는 88시간으로 편성이 돼 있고 자사고는 102시간으로 편성이 돼 있습니다. 그럼 과학고는 갑자기 비율이 뚝 떨어져서 48시간으로 떨어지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 과학고는 원래 설립 취지에 맞게 전문 교과가 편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학이나 과학, 심화 과정을 하고 탐구 영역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점 하나가 똑같이 영어인데 외고하고 국제고하고 차이가 뭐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외고 같은 경우는 사실 우수한 아이들이 많이 오죠. 많이 오는데 외고는 다른 학과, 그러니까는 그 학교에서 인기 있는 학과, 영어과나 중국어과는 상대적으로 이제 커트라인이 높아서 우수한 아이들이 몰릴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선호하지 않는 과는 성적이 그렇게 우수하지 않아도 합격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국제고 같은 경우는 그 과가 편성이 안 돼 있고 국제 계열이나 그 졸업을 하고 해외 대학을 입학을 목표로 하는 아이들이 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중학교 1, 2, 3학년 전 과목이 골고루 다 우수한 아이들이 다 선발이 되기 때문에 외고하고 국제고는 학교 설립 취지도 조금 다르고요. 들어가 있는 아이들의 수준도 이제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학교 전형에서 한번 잘 선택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특목고가 무조건 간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아까 교과 편성에서도 보셨다시피 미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합격은 해서 들어갔지만 미처 그 과정을 따라가지 못하면 내신 성적도 못 받을 수도 있고 또 기본 교과 편성이 시간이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능 준비도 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서요. 그래서 준비가 미처 탄탄하게 안 돼 있으면 오히려 특목 가는 것보다 일반 고등학교 가서 자기 과정 착실히 잘 따라가는 게 대입을 준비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제가 작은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특목고 아이들 학교를 선택을 할 건가 미리 준비를 하셔서 앞으로 남아있는 1년 동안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원하는 고등학교에 가서 또 길게는 원하는 대학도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고등학교 진학 준비 시기는 언제가 가장 적절한가 봤을 때 조사를 해보니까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아이들이 가장 이제 집중적으로 준비를 하고요. 중학교 3학년 때도 준비를 하고 서울권 같은 경우는 중학교 1학년 내지는 뭐 초등학교 5, 6학년 고학년 때부터 이제 아이들이 이제 준비를 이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선택 시기는 보통 중학교 2학년이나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이제 선택을 해서 준비를 하니까 여기 오신 학부모님들 자녀분들이 만약에 지금 그 학년에 해당이 된다면 중학교 2학년이나 3학년에 해당이 된다면 진지하게 고민을 하셔서 한번 준비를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영어이기 때문에 외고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반 고등학교는 이제 추천 방식이기 때문에 집에서 가까운 곳을 가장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래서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간다 그러면 어느 고등학교 생각을 하세요? 그럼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뭐 집에서 가까운 데 가죠. 뭐 다 거기서 거긴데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 이제 특목이 비교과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준비를 시켜줘서 입학률을 높이다 보니까 일반 고등학교에서도 학교마다 교장 선생님마다 조금 차별화를 둬서 준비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그 휘문고등학교는요, 일반 고등학교인데 지방권에 있는 부산에 있는 우리 외고보다도 훨씬 서울대를 이번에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의 역량에 따라서 비교과를 또 학교 자체적으로 많이 준비를 시켜주기 때문에 집에서 가까운 곳이 아니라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학교 특성화가 뭐가 돼 있는지, 그리고 과학고등학교를 준비를 했던 아이가 미처 안 됐다면 과학 중점 학교가 어디에 있는지 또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특목고 중에서 외고를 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그럼 외고를 기본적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자, 중학교 2학년하고 중학교 3학년 영어 성적만 들어가는데요. 중학교 2학년은 절대평가로 해서 90점 이상이면 A등급, 80점 이상이면 B등급 해서 그게 이제 다 그래서 91점이나 99점이나 다 A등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중학교 3학년 때부터는 1년치가 절대평가가 돼서 수능 9등급하고 똑같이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평가죠. 시험 보는 아이들이 그 해 중간고사가 쉬웠다. 그래서 100점 맞은 애가 5%였다. 근데 우리 애는 하나 틀렸어. 그러면은 1등급이 안 되고 2등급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성적은 무조건 100점을 목표로 일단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놔야 그 다음에 서류나 면접을 서류나 면접에서 그 자기소개서나 비교과를 그 다음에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잘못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학생부 종합전형은 비교과 포트폴리오 잘하면 잘 갈 수 있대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요. 내신이 철저히 준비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비교과가 또 포트폴리오가 잘 돼 있는 아이들을 뽑겠다는 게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의 정책이기 때문에 교과 과정 충실히 하는 게 먼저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계발서나 교사 추천서 또 자기주도 학습, 뭐 인성 이런 부분들이 다 비교과 영역에 들어가는데요. 지금 비교과 영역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시간은 없을 것 같아서 비교과란 뭘까라고 말씀을 드리면 의외로 부모님들이 참 모르세요. 비교과가 뭔지 참 모르시거든요. 비교과라는 것은 교과 학습, 교과 성적 이외의 모든 것들을 다 비교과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출결사항, 창의적 체험활동, 독서활동, 그리고 봉사, 진로활동 이런 것들을 다 총괄해서 비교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교과 포트폴리오다 그러면은 학교 내신 성적 이외에 나머지 것들을 다 이렇게 보는데 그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출결사항은 그 학생의 성실도, 학교 생활에서 이 아이가 얼마나 성실한가를 봤을 때 출결사항을 보고요. 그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사항에서 중요하게 보는 게 봉사. 봉사가 남을 위한 배려, 협동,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아이가 배려를 하는지 그거를 보는 거고요. 동아리 활동에서도 동아리를 무조건 많이 했다고 좋은 게 아니고 또 그 동아리 활동 내에서 리더가 비록 아니더라도 리더를 잘 할 수 있도록 얼마나 옆에 서포트를 잘 하고 부원으로서 적극적으로 잘 활동을 할 수 있는지 그 인재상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과를 굳이 이렇게 보겠다는 게 지금 오늘 이제 학생들 서울대 합격생이 와 있긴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막연한 서울대생에 대한 고정관념, 여러분들은 안 그러실 수도 있는데 서울대생 그러면 공부만 열심히 하고 사회성 떨어지는 학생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사회에 나오면 오히려 서울대 출신들보다 연고대 출신들이 훨씬 더 성공을 다 잘한다. 그렇게들 막연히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회생활을 저 때 제가 이제 직장생활 할 때도 보면 서울대 출신들 보면 정말 머리 좋고 머리가 팡팡 돌아가는 게 다 느껴지지만 사회성에 뭔가가 부족하고 외골수고 조금 뭔가가 부족한 그런 느낌들이 늘 있었는데, 그래서 학교에서 제시를 하는 안에 이렇게 많이 만나본 서울대 출신들을 보면 옛날에 저 때 20대 때 만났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굉장히 똑똑하고 활달하면서도 리더십도 있고 창의적이고 가고 싶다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뭐 리포터나 뭐 신문 기자, 학교 기자 관련된 동아리에 참석을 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빨리빨리 입니다. 책은 관련성을 따지지 말고 읽자라고 하는데 학기 초에는 다독이 중요하고 너무 자기가 가고자 하는 진로에 관련된 책만 읽다 보면 사고가 지식이 편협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문 지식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독서로 인해 독서로 그 지식을 쌓아놓고 그 다음에 2학기쯤 돼서는 전공과 관련된 진학과 관련된 책들을 집중적으로 읽으면 그것들이 훨씬 더 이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가벼운 봉사활동이라도 꾸준히 1년 동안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인정을 받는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체능 활동 꾸준히 유지하자. 할 거 너무 많죠. 자, 이거는 뭐냐면 너무 공부만 하지 말고 이 중에서 예체능 활동 중에서 가장 이제 학교에서 중요하게 보는 게 뭐 체육 활동입니다. 체육 활동을 보는 이유가 음악이나 뭐 다른 것들은 혼자 하는 활동인데 체육은 대부분이 다 협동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사회가 원하는 인재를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회는 팀워크, 여러 사람과 어떻게 협력을 이루어서 이뤄나갈 수 있는지를 볼 때 학교 활동 중에서도 가장 체육 활동을 이제 중요시하기 때문에 체육 활동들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아, 그럼 우리 아이 또 오늘부터 뭐 수영을 시켜야 되나 뭘 시켜야 되나 고민하지 마시고 학교에서 하는 체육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하게 풀 예정이니까 그때 다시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